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억함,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이 추운 날씨에도 새벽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십이 장 말씀을 통해 약함 속에서 머무는 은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살다 보면 참 신기한 순간들이 있습니다. 분명히 잘 알고 있다라고 생각했던 나 자신인데 가끔은 전혀 예상하지 못한 모습이 불쑥 튀어나올 때가 있습니다. 어떤 날은 사소한 말 한마디에 괜히 마음이 흔들리고 또 어떤 날은 별일이 아닌데 갑자기 힘이 쭉 빠져서 내가 원래 이런 사람이었나 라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분명 어른처럼 살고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아주 가끔은 작은 일 앞에서 어린아이처럼 서툴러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고 나면 내 마음속에서 아, 내가 생각보다 튼튼하지는 않구나라는 말이 나오지요. 누가 지적한 것도 아닌데 스스로 놀라게 되는 그런 순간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이상하게도 꼭 그런 날은 힘을 더 내려고 하면 할수록 오히려 어색해지기도 합니다. 즉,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우리 자신은 복잡한 존재가 아니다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러한 흔들림 속에서 우리는 우리의 약함이라는 것을 아주 조심스럽게 발견합니다. 크게 무너지지 않아도 마음 한켠에 조용히 남는 약함. 겉으로는 괜찮아 보이지만 속에서는 여전히 신경 쓰이는 그런 약함들을 우리는 발견합니다. 그러나 이 약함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바울에게도 있었고 오늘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바울을 강한 사도라고 기억합니다. 담대했고 지혜로웠고 흔들림이 없는 믿음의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 안에도 오래된 가시가 있었습니다. 남들에게 쉽게 말하기 어려웠고 그가 스스로 해결할 수도 없었던 그의 약함이었죠. 바울은 그 약함이 사라지길 바랬고 하나님께 세 번이나 간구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 자리에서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은혜의 답을 듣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그 바울의 고백을 따라가며 약함이 사라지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그 약함을 통해 부어주시는 더 큰 은혜를 말씀 속에서 함께 알아보고자 합니다. 먼저 첫째로, 약함은 감추어야 할 것이 아니라 드러내는 자리입니다. 바울이 자신의 가시를 언급했다라는 사실은 매우 놀라운 일입니다. 사람들이 그를 능력의 사도, 교회를 세우는 담대한 사역자, 영적 세계에 깊이 들어가 하나님과의 비밀을 나누는, 하나님의 비밀을 들은 그런 사람으로 보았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사람들의 시선과는 다르게 자신에게 있는 약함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매우 솔직하게 드러냅니다. 우리는 이 부분에서 먼저 질문해야 합니다. 어찌하여서 바울은 약함을 숨기지 않았는가 하고 말이죠. 사실 약함은 대부분 감추고 싶은 것입니다. 가리는 것이 더 자연스럽습니다. 사람들 앞에서는 괜찮은 모습을 보이고 싶고 신앙인으로서도 강한 모습을 보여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심지어 하나님 앞에서도 약함을 말하기보다는 이겨낸 것, 잘한 것, 버텨냈던 것들을 먼저 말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약함을 숨기면 어떠한 일이 벌어집니까? 우리의 약함은 우리가 숨긴다라고 해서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마음 한구석에서 더 크게 자라나게 되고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한 채 스스로를 더 갉아먹고 스스로를 더 힘들게 할 뿐이지요. 이렇듯 약함을 감추는 삶은 결국 힘이 빠지는 삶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약함을 하나님께 드러내는 순간 그 약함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통로가 되는 것이지요. 바울은 자신의 약함을 드러내면서 그 약함 안에서 하나님께서 어떤 일들을 하셨는지를 증언하고 있습니다. 약함은 숨기는 것이 아니라 드러냈을 때 그 약함은 더 이상 바울을 얽매는 문제가 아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사람들에게 자꾸 강해 보이려고만 하면 어느 순간에 가면을 쓰는 것처럼 느껴지고 또 마음은 점점 고립됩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약함을 드러내는 순간 그 약함은 우리를 하나님께 가까이 이끄는 은혜의 만남의 자리가 됩니다. 바울은 결국 깨달았습니다. 약함은 사역의 방해가 아니라 하나님께 더 깊이 붙들리는 통로라는 것을 말이죠. 그리고 이 깨달음은 오늘 우리의 약함 속에서도 여전히 유효한 초대라는 것을 잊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응답은 약함의 제거가 아니라 은혜 안에 머무는 것입니다. 바울은 가시가 사라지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사역에 방해가 된다라고 느꼈고 자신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당연히 거두어 주실 것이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는 자신이 하나님께 충성했고 복음을 위해 온 삶을 바쳤으며 자신이 겪는 고난을 주님을 위해 견디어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바울이 예상한 방식으로 응답하지 않으셨습니다. 바울의 기도는 틀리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다른 길을 선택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 세 번 간구하는 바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아멘. 이 말씀을 두 부분으로 나누어 보면 먼저 첫째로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에게 너는 지금 이미 충분한 은혜 가운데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울은 약함이 사라져야 된, 사라져야지만이 충분하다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약함이 있어도 충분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사랑이 부족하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돌보심이 줄어들었다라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작아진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너는 약함 때문에 부족해진 것이 아니다. 약함 속에서도 나의 은혜는 여전히 온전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의 능력이 약한 데에서 온전하여짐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온전하다라는 말은 하나님의 능력이 약함 속에서 더 선명하게 드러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강함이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약함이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을 비추는 배경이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신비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진 능력이 커질수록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라고 생각하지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사람의 약함 속에서 가장 빛난다라고 말이죠. 왜 그럴까요? 약함은 우리를 겸손하게 만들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만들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더 정확하게 보게 만듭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고 계심을 더 깊이 깨닫는 순간이 바로 약함의 순간이지요. 바울은 결국 깨달았습니다. 약함이 남아있는 것이 실수가 아니라 그 약함을 통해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은혜를 새롭게 하신다라는 사실을요. 그래서 그는 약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능력을 더 깊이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의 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약함은 무너지는 자리가 아니라 능력이 머무는 자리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기서 머물다라는 말은 단순히 잠시 있다가 스쳐 지나가는 그러한 임재가 아니라 집을 짓고 머무르는 그 영구적 거하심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약함은 능력이 떠나는 자리가 아니라 오히려 능력이 자리 잡는 곳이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능력이란 문제가 해결되고 약함이 사라지고 내가 강해지는 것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의 빈 공간 안에 머무르기 시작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채울 수 없을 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능력으로 채워주십니다. 우리가 더 이상 붙들림이 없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붙드십니다. 우리가 약함을 이기려고 발버둥 칠 때보다 약함 앞에서 주님을 바라볼 때 그리스도의 능력이 가장 깊이 스며듭니다. 바울은 자신의 약함을 더 이상 부끄러워하거나 숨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약함을 자랑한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나는 약함을 즐긴다라는 뜻이 아니라 약함 가운데에서 능력의 주님을 더 깊이 만난다라는 그러한 고백인 것이죠. 우리가 약할 때, 우리가 연약해 보일 때, 우리가 흔들릴 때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선명하게 붙들고 계십니다. 약함이 우리를 무너뜨리지 못하는 이유는 그 약함의 자리에 그리스도의 능력이 머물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강함만으로 자라는 길이 아닙니다. 오히려 약함이 남아있는 자리에서 더 깊이 자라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함을 허락하셨기 때문이 아니라 그 약함 속에 직접 머물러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약함은 우리가 멈추는 이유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가오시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약함을 숨기려고 또 강해지려고 애를 쓰다 보니 오히려 주님을 놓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약함의 자리에서 주님의 숨결이 우리 가운데에 더 가까이 느껴지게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약함을 제거하는 방식보다 약함을 통하여서 우리를 끌어안는 그 방식을 선택하십니다. 우리가 흔들릴 때 그늘이 되어주시며, 우리가 지칠 때 손 내밀어 주시고, 우리가 버틸 힘이 없을 때 곁에서 조용히 우리 가운데에 거하십니다. 약함은 우리가 실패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깊이 만나고자 하신, 준비하신 은혜의 틈입니다. 우리가 완벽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약하기 때문에 주님께서 머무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약함이 드러날 때 우리는 절망이 아닌 은혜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바울이 깨달았듯 오늘 우리도 눈을 들어 바라보아야만 합니다. 약함 때문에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약함 속에 머물러 있는 주님의 능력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다 채울 수 없을 때 주님이 채우시고, 우리가 감당할 수 없을 때 주님께서 붙드시며, 우리가 흔들릴 때 주님께서 우리 안에 머물러 주시며 그분의 능력을 이루어 가십니다. 약함은 우리를 비우는 자리이며 동시에 주님의 능력이 자리 잡는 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약함을 부끄러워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초대, 하나님의 은혜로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께 더 가까이 가라는 그 초대, 주님의 능력이 머무르는 자리를 바라보라는 그 초대, 그 은혜로 하루를 시작하라는 초대입니다. 약함은 걱정하는 대신 그 약함 속에 머물러 계시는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분께서 오늘도 우리 안에 능력으로 채워주시며 또 은혜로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은혜 안에서 하루를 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가 강해 보이려고 애쓸 때도 있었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약함을 숨길 이유가 없고 또 약함 속에 주님께서 머물러 계심을 잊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주님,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를 받아주시옵소서. 때로는 부끄럽게 느껴지고 때로는 걸림돌처럼 느껴지는 이 약함들이 사실은 주님께 나아가는 길이며 주님의 은혜가 스며드는 틈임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하신 말씀을 오늘 우리 마음 깊이 새기게 하여 주시옵시고, 약함이 사라지지 않아도 주님께서 그 자리에 계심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빈자리마다 하나님께서 채워주시옵시고 우리의 부족한 부분마다 하나님께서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약함 때문에 멈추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약함 속에서 주님을 더 깊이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우리 안에 있는 연약함이 드러날 때마다 그 약함을 붙드시고 능력으로 머무시는 그 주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시며 우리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걸어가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